득점권에 많은 주자를 내보냈지만 홈으로 불러들이지 못하며 아쉽게 경기를 내줬습니다. 원정 6연전을 마치고 홈으로 돌아온 다이노스는 오늘부터 기아 타이거즈와 주중 3연전에 임합니다. 그 첫 경기인 오늘 찰리가 마운드에 오릅니다. 시즌 초 기아를 상대로 한 차례 선발 무대를 가졌던 찰리는 6회까지 1실점으로 호투를 펼쳤지만 7회에 급격히 난조를 보이며 6.2이닝 6실점을 기록했습니다. 하지만 첫 승을 기록했던 5월 6일 넥센전을 기점으로 꾸준히 호투를 펼치고 있기에 근래의 피칭을 이어간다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만 부상 복귀 전이었던 5월 31일 경기 이후 4할 6푼의 타율을 기록 중인 김주찬과의 승부에는 보다 유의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우리 타선을 상대로 기아는 서재응을 내세웁니다. 홀튼의 빈자리를 대신해 시즌 첫 선발 무대를 갖게 된 서재응은 올 시즌 구원 투수로만 9경기 나와 승리 없이 1패 1홀드, 평균 자책점 8.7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시즌 초반 부진으로 5월 7일 1군 엔트리에서 말소된 이후 약 3개월 만에 복귀했는데요. 서재응이 오랜만에 정규 무대에서 선발 투수로 등판하는 만큼 초반부터 끈질긴 공격으로 서재응을 흔드는 것도 효과적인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. 또한 기아전에서 나란히 3개 홈런을 쏘아 올리며 8타점 이상을 기록했던 나이테 클린업 트리오가 오늘도 호쾌한 한방을 보여주길 바라겠습니다. 올 시즌 기아를 상대로 6승 3패를 기록 중인 다이노스, 오늘도 우세한 전적을 이어 한 주를 기분 좋게 출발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또한 오늘 경기에서는 다이노스 대표 응원 아이템 중 하나인 풍선 헤어밴드가 선착순 3,000분께 증정될 예정인데요. 깜찍한 헤어밴드를 끼고 신나는 응원을 즐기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저녁 6시 30분 NC 다이노스와 기아 타이거즈의 시즌 10차전 경기가 펼쳐집니다.